그 엊그제 미로 형이랑 바람재 왔다가 만날재 싱글을 내려가려고 하다가 거기서 다른 형님분을 만나가지고 청량산 쪽으로 반박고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갔어요. 거기서 이제 내리막을 내려가는데 엑스씨 하드테일 가지고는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타이어 접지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다 끌고 내려왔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내려온 게 아니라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시 왔어요. 예, 장비 탓하기는 싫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재밌게 타려고 그러면은 그 장르에 맞는 자전거를 타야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몰라, 일단 좀 어렵던데 일단 여기서 만날 고개로 넘어갈 겁니다. 아이고, 여기가 광산사 방향에서 바람재를 올라왔다면은 그 구간이 끝나는 지점입니다. 여기서 갈림길이 나와요. 끝나는 방향에서 이렇게 쭉 오면은 왼쪽으로 넘어가는데 여기가 쌀재고개라고 나오거든요. 요 삼거리에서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내서 삼계로 이렇게 빠지고요, 다시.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만날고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쭉 내려다 보면은 아스팔트 길이 이렇게 딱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가포, 왼쪽으로 해서 올라가게 되면은 만날고개가 나옵니다. 어제 반박고개로 갔다가 참교육 당한 그 코스로 오늘 다시 갈 겁니다. <laughs> 아이고, 살벌하는데. 쭉 방향으로 가면은 만날 근린공원인가 그게 나오고, 싱글길로 가려면은 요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은 체육쉼터 나오고, 좀만 더 가면은 시작 지점 나옵니다. 이게 평상이 하나 있어요. 여기가 시작 지점입니다. 왼쪽 싱글길로 안 가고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 어제 못 탔던. 안녕하세요. 아우, 다리 잠긴다 야. 좀 가볍게 하고 가야지. 끌고 가야죠 뭐. <laughs> 어? 야, 또 오르막이다. 계속 페달링 하면서 가야 되는. 와, 뭔데 이거. 아니! 자! 어. 아유, 무지무지한 오르막. 또 있나? 그만 좀 해.
아, 또 오르막이지. 그래, 놀랍지도 않다. 오, 여기입니다. 여기 철탑 있고, 저 평상 하나 있고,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가서 반박고개로 빠질 수가 있어요. 이쪽 길로 가다 보면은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청량산으로 가는 입구 쪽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출발. 여기서부터 아마 계속 끌고 내려갔지 싶은데. 우, 우, 우. 살벌하다. 어. 어느 갈림길 여기서 어, 왼쪽으로. 오. <laughs> 미끌미끌하다. 여기 생각보다 경사가 상당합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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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내렸다.
아, 젠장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아, 아, 와, 이 다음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아, 잠깐 어떻게 내려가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근데 가보, 가보자. 아, 어, 아, 무섭다. 다시 다시. 아, 이거 혼자 와가지고 참 진짜. 아, 이게 한번 이렇게 쫄리고 나면은 계속 쫄리거든.
오빠야, 쫄았대.
예, 예. 그 가끔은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laughs> 올 줄도 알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다쳐요. <laughs> 살벌하다.
야, 저런 데를 하드테일 갖고 못하지. 어, 잠깐, 이 길이 맞나? 잠깐만, 이 길 맞나? 어디로 가든 길이 나온댔으니까. 저게 탈만은 한데 쫄아가지고 <laughs> 근데 괜히 탔다가 또 넘어져가지고 다치는 것보다는 정신승리는 아무튼. 아, 대나무? 저긴 다음에 잘타 형이랑 같이 와가지고 조지든가 해야지. 아이고, 등산대. 안녕하세요. 아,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잠깐만, 여긴가? 여긴 듯. 엊그제 왔는데도 길을 못 찾으면, 어, 맞네. 아. 어이구야. 여기에 <laughs> 육교가 새로 생겨가지고 육교 위로 이렇게 지나가지고 절로 가면은 또 바로 반박고개 청량산이라고 그러나? 가포에 있는 산책로로 빠집니다. 여기 오르막이 있었나? 오르막을 올라오면은 예, 왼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어요. 어제 이 구간은 제가 하드테일로 타고 내려갔습니다. 근데 자전거 부사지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오, 이 살벌한 여기를, 와, 여기를 하드테일로 타고 내려갔다. 어, 아, 다시 타라 그러면 못 타겠는데. 너무, 너무 무서운데. 이쪽으로 가면은 가포로 넘어갑니다. 아, 힘들어. 반박고개 가다 보면은 이 등산로 하나 나오는데, 여기 이 위쪽으로 가면은 싱글길이 하나 나오, 나온대요. 나온대는데 가볼까 한번. 시간도 많은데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다 올라가지는 않고 그냥 한 요 정도? 요런 길만 한번 타봐야겠습니다. 온 김에. <laughs> 어, 재밌겠.
어디로 갈까 고민하다가 여기 청량산 싱글 초입 부분입니다. 더 올라가면 재밌겠는데 아까 여기 쭉 올라가다가 내리막이 나오더라고요. 그 말인즉슨 끝까지 가면 또 올라와야 되잖아. 아, 그건 또 싫거든. 아, 지금 이제 가포로 왔는데 쭉 가면 가포 수변 공원인데 공원에서부터 또 이렇게 해안도로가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임항선 그린웨이라고 대철길을 산책로로 이렇게 만든 곳이 있는데 거기까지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바보같이 배터리를 안 가져왔습니다. 지금 한 개 지금 이거 <laughs> 쪼개가지고 굉장히 아껴 쓰고 있는 중이에요.
긴장되는 일이
임항선 그린웨이랑 이, 이쪽 구간은 흐린 날 말고 날씨 좋을 때 다시 나와가지고 찍으면서 소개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 길이 정말 예뻐요. 이게 우리나라 같지 않고 약간 동유럽, 루마니아 약간 그런 시골 시장 분위기? 굉장히 이국적인 분위기가 많이 납니다. 한번 다음에 영상을 찍어 볼 생각입니다. 하드테일로 바꿔 타고 싶다 이제부터. <laughs> 아유, 박수.
너 이따 가, 이 새끼야. 그, 올 때는 네 마음대로 올 수 있지만 갈 때는 네 마음대로 못 간다.
이제 녹차도 다 마시고 이제
어? 안 돼, 임마. 어?
네, 고생하십시오.
갈 때는 씨, <laughs> 네 마음대로 못 간다고, 엄마.
고생하십시오.
어? 뭘 고생해, 엄마.
네, 뵙겠습니다.
비 온다, 선생님. 좀 부리좀 가지.
좀 맞으면서 가면 돼요.
어?
많이 많이 안 하는 거라서 집도 근처인데. 수고하세요, 사장님.
어?
비가. 아유, 그 오는 길에 국밥 한 그릇 먹고 녹차 마시려고 사무실에 들렸다가 그 사이에 충전을 조금 했습니다. 응. 근데 비가 안 그치네. 비가 더 오네. 아유, 지 이게 오늘 비 소식 없었는데.